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옥토신앙의 열매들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그럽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옥토신앙의 열매 두 가지 살펴보았죠. 말씀의 열매를 맺고 영적 공동체의 열매를 맺는다고 그랬습니다. 영적 공동체는 함께 지내는 거거든요. 이게 너무 힘들어요. 함께 지내기가. 같이 있으면 막 싸우게 되거든요. 미워하게 되고. 자동이에요, 자동. 4분 5열되고. 우리 정치 보세요. 지금 야단나죠? 우리들의 본성이에요, 본성. 근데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고 살면 하나를 이루어갑니다. 교회가 바로 그런 곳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가정이 바로 그런 곳이에요. 많은 성경학자들이 우리 지난주에 살펴본 이 말씀을 포함해서 오늘 우리가 살펴볼 본문 말씀까지가 우리가 앞에 살펴본 씨 뿌리는 비유와 연결된 결론 부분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계속해서 이런 관점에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좋은 땅에 떨어진 씨가 맺는 열매들이 무엇인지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한 가지예요. 오늘 본문을 살펴볼 게 무엇인가 하면요, 믿음으로 고난을 이겨냅니다. 좋은 신앙을, 좋은 마음에 뿌려진 말씀이 열매를 맺게 되면 고난을 이기는 사람이 됩니다. 22절부터 23절에 보니까요, 제자들이 광풍을 만나요. 오늘 본문을 보니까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이렇게 22절에서 말씀을 하시죠. 호수는 갈릴리 호수를 말하는 겁니다. 갈릴리 바다, 게네사렛 호수, 디베랴 바다. 성경에는 이렇게 여러 가지 이름으로 소개를 하고 있어요. 다 똑같은 호수예요. 바다라고 하는데요. 바다가 아니고 민물인 호수입니다. 이 갈릴리 호수는 사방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데요. 길이가 20km, 폭이 11km 정도 되는 계란형의 호수입니다. 작은 호수가 아니죠. 굉장히 아름다운 호수라고 그래요. 갈릴리 호수 뒤쪽에는 해발 2760m의 아주 높은 산, 헬몬산이라는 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갈릴리 호수는 헬몬산에서 이렇게 얼음이 녹아가지고 물이 흘러서 요단강으로 이렇게 지나가가지고 갈릴리 호수에 이렇게 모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스라엘 전역에 이제 물을 공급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갈릴리 호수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생명의 원천과 같습니다. 여기서 수많은 물고기들이 살고 있고요. 여기서 흘러나간 물이 전 이스라엘 국토를 기름지게 해줍니다.
그런데 이 갈릴리 호수는 해발 약 200m 아래에 위치해 있다고 그래요. 낮은 곳이죠. 주변 산들은 높아요. 특별히 헬몬산은 3000m 가까이 되니까요. 이 높은 곳에서, 높은 산에서 차가운 물이 이렇게 흘러가지고 협곡을 흘러서 내려서 밑으로 내려옵니다. 그 밑에는 아열대성의 더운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갈릴리 바다 표면하고 딱 부딪혀가지고요. 갈릴리 호수는 예고치 않은 갑작스러운 그 풍랑을 자주 일으킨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오늘 23절에 보니까요, 광풍이 호수로 내리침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내리친다는 말은 좀 과격한 말이죠. 그래서 성경을 보면요, 여러 번 갈릴리 호수에서 이런 거친 풍랑으로 인해 제자들이 고생했다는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갈릴리 호수는 이런 일이 종종 일어난다는 곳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과 제자들이 바로 이런 광풍을 만나게 됩니다. 광풍은 헬라어로 라이랍스라는 단어인데요. 방향 없이 불어닥치는 미친 바람, 그런 뜻이에요. 내리치는 바람이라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갑자기 밀어닥친 이 광풍 때문에 배 안이 아수라장이 됩니다. 배에 물이 들어와서 물이 가득 배를 채우기 시작을 했습니다. 23절 마지막에 보니까 배가 위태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위태했다는 말은 배가 곧 가라앉을지도 모르는 위기의 상황까지 내몰렸다는 뜻입니다. 갑자기 불어닥친 광풍 앞에 예수님과 제자들 모두 죽게 되었습니다. 그 제자들이 24절에 보니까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이렇게 소리를 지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는요, 어부 출신이 여러 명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기 전에 이들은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잡이를 하면서 평생을 산 사람들입니다. 갈릴리 호수에 고기 잡는 일은 주로 밤에 이루어지는데요. 이들은 밤중에 광풍이 불어오는 경험을 종종 했을 겁니다. 근데 이날의 광풍은 과거의 어부로서의 경험이 아무 도움이 되지 않을 만큼 엄청난 바람이었던 것 같아요. 결국 예수님과 제자들이 탄 이 배는 큰 위기를 맞게 됩니다. 너무 많은 물이 배 안으로 들어와서 배가 가라앉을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는 이 성경이 바로 우리의 이야기죠. 오늘 풍랑을 만난 이 갈릴리 바다의 배는요, 우리 인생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바다는 마치 갈릴리 바다와 같습니다. 평화스럽다가 갑자기 감당할 수 없는 폭풍이 예고 없이 밀어닥칩니다. 언제 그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럴 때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알지 못하고 당황해하면서 불안해합니다. 이런 때는요, 과거의 나의 경험 아무 소용이 없더라고요.
오죽하면요, 한 유명한 사람이 책을 썼는데요. 책 제목이 이래요. 살면서 쉬었던 날은 단 하루도 없었다. 이게 책 제목이에요. 굉장히 성공하신 분이거든요. 근데 이분이 이렇게 힘들었다면 우리 평범한 저와 여러분 같은 우리야 삶이 어떻겠어요? 이분이 고백하기를요, 수천 번 살면서 수천 번 오늘 하루만 버티자 그러면서 살았다고 그렇게 책 안에 고백을 해놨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을 대할 때마다, 주일날 이 시간 여러분을 대할 때마다 굉장히 마음이 무거워요. 얼마나 힘들게 살다가 치열하게 살다가 이 자리에 왔을까. 어떻게든지 여러분 은혜를 받고 돌아가야 되는데 이런 중압감이요, 저를 굉장히 짓누릅니다. 두렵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는 일은요, 이 상황은 맨 먼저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자고 말씀하는 분이 예수님이었다는 거예요. 제자들이요, 예수님 우리 배 타고 가요. 그래서 예수님 끌고 간 게 아니에요. 예수님 먼저 제안을 하셨어요. 분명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고 있는데 이런 위기를 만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제자라면 예수님한테 따지지 않겠어요? 아, 주님이 가자고 하셔서 따라갔는데 이게 뭐냐고, 이 강풍이 웬 말이냐고, 형통과 평안 정도 좀 주셔야 되지 않냐고 이렇게 따지고 싶어요. 자주. 오늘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는 우리들의 고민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봉사도 하고 헌신도 하고 수고도 하는데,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려고 발버둥 치잖아요. 적어도 주일날 이 자리에 와서 예배드리는 분들은 저는 그런 분들이라고 믿어요. 평탄, 형통 이 정도는 아니더라도요, 인생의 위기 정도는 주님께서 막아주시든지 해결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어려운 문제가 발생합니다. 광풍이 몰아닥쳐요. 말씀을 따라 살려고 열심히 노력하는데, 말씀대로 정직하게 바르게 사는데 오히려 우리를 사람들이 무시하고 조롱하고 멸시하는 이런 일들이 막 생기는 거예요. 너무 속상해요. 그래서 예수 힘들게 살다가 교회에 오면 우리 문제가 착 해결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저도 할 말이 많고요. 여러분도 예수 믿을 만하지 않겠어요? 그러면 야, 교회 다니니까 이렇게 좋은 일이 많아. 내 문제가 이렇게 해결됐어. 물론 이런 일이 있기도 한데요. 안 그런 일도 있단 말이에요.
이게 이상한 일이 아니랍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가복음 4장 17절에 보니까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 돌밭에 뿌려진 자의 모습이. 말씀 때문에 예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니까 환난이나 박해가 우리한테 다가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과정은 어떻게 보면 필수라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너무 죄송한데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단 한 번도 너희가 말씀을 따라 정직하고 바르게 예수 믿는 자로 살면 고난도 없고 어려움도 없는 평탄한 삶을 살게 될 거라고 그렇게 말씀한 적이 없으신 거예요. 그럼 성경에서 그런 말씀 읽으셨나요? 오히려 믿는 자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고난이 찾아오고 영적 전투와 같은 삶을 살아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다가와서 이거 하나만 하면 여러분 인생의 문제 싹 해결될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다면 그거는 사기예요. 가짜예요, 가짜. 푸닥거리 한번 하면 네 문제 해결할 거라고. 이거 거짓말이에요. 우리 인생이 그렇게 <laughs> 단순하지 않아요. 벽에다 한번 이렇게 멋진 그림 하나 붙여놓으면 애군이 다 물러갈 거라고. 인생이 그렇던가요? 적어도 제가 아는 인생은 안 그렇던데요. 그래서 제자들이 사전 예고 없이 불어닥친 큰 풍랑 앞에서 두려움에 떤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니 모두일 거예요. 예고 없이 갑자기 찾아오는 고난 때문에 두려움에 사로잡혀 섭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 한 번도 예외가 아니잖아요. 왜 우리에게 필요 없을 것 같은 풍랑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실까요? 하나님 창조자라면서요. 요한복음 16장 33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환난 당할 거래요. 근데 내가 이겼으니까 너희도 이길 거래요. 여러분 자녀가 있는데요. 여러분 자녀한테 밖에 나가면 위험하니까 집 안에서만 살아. 밖에 나가면 위험해. 나쁜 아저씨들도 있고 불량식품도 많고 절대 밖에 나가지 마. 여러분 그렇게 교육하시나요? 그런 부모는 아무도 없어요. 어느 정도 아이가 이제 걸어다니기 시작하면 밖에 나가 놀아. 그러면서 그 아이가 면역력을 키워야죠. 약한 세상에서 이길 수 있는 아이로 준비돼야죠. 그게 진정한 사랑 아니에요?
아무 병균도 없고 위험이 없는 그런 세상에서 어떻게, 그런 세상이 어디 있어요? 실험실 안에서만 아이를 키울 거예요? 그럴 수도 없고요. 그것도 불가능해요. 건강한 아이로, 튼튼한 아이로, 이 세상에서 잘 견딜 수 있는 아이로 교육하고 세우는 게 그게 부모님의 꿈이잖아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야, 너 세상 나가면 위험하니까 교회 안에서만 있어. 기도만 하고 말씀만 해주고 그럼 내가 다 알아서 할게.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편으로 건너가며 항해를 제안하신 분이 예수님이셔요. 그렇다면 그분이 계획이 있지 않았을까요? 그분이 항해를 계획하셨다면 이 풍랑도 예수님의 계획의 한 부분일 거예요. 저는 그렇게 믿어요. 여러분, 죄 지은 자에만 어려움이 닥칠 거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내 삶에 고난이 찾아왔다면 그것은 곧 내가 인생을 잘못 살아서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물론 죄 때문에 당하는 고난도 있긴 하지만요. 많은 경우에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풍랑은 반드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다는 거예요. 고난의 신비예요. 그 믿음 가지셔야 돼요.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맞이하는 이 풍랑은 반드시 우리에게 큰 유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여러분, 양털을요, 이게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겨울에 들어서기 직전에 늦가을에 양털을 깎는다고 그러네요. 여름에 양털을 미리 깎으면 겨울이 되기 전에 양털이 자라나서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데 왜 굳이 겨울이 되기 직전에 양털을 깎을까요? 겨울에 양털이 길면 겨울 추위가 몰아닥칠 때 양들이 털이 있으니까 따뜻하잖아요. 그러니까 안 움직여요. 운동을 안 해요. 추위에 살아남기 위해서는 양들이요, 이렇게 움직이면서요, 서로 몸을 비비면서 서로의 체온을 유지하도록 서로 도우면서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자신의 털이 길면 자신의 털 따스함만 믿고 양들이 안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병 걸린대요. 여러분, 추위가 몰려오는 겨울 직전에 양털을 깎는 것은 양들에게 잔인한 것처럼 보이죠. 사실은 양들로 하여금 부지런히 운동해서 건강해지라고, 또 서로 몸을 비벼댐으로써 서로 돕는 법을 배우라고, 또 무리에게 이탈하지 않음으로써 자신의 생명을 지키라고, 이런 목적을 가지고 겨울 직전에 양털을 깎는다는 거예요. 양은 아마도 겨울 직전에 자신의 털을 깎는 주인을 이해하지 못하겠죠? 이 주인이 나를 미워하나? 이 추위에 나를 몰아내네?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주의 직전에 양털을 깎는 것은 양에게는 잔인한 일일 수 있을지 모릅니다. 고통이죠. 그러나 그 고통이 양의 생명을 지켜주는 비밀입니다. 여러분, 고난을 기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고난은 고통스럽거든요. 고난은 아픕니다. 그런데 이 고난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우리를 성숙하게 만들죠. 우리를 더 좋은 곳을 향하게 하는 징검다리도 되죠. 우리에게 이전에 보지 못한 것들을 보게도 만들죠. 헤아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시편 기자가 시편 119편 71절에 이렇게 고백해요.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거는 믿음의 사람에게만 할 수 있는 고백이에요. 여러분, 원치 않는 풍랑이 닥칠 때 이게 뭐냐고 하면서 원망하고 너는 도대체 뭐 하냐고 그러고, 네? 싸우고 너 때문이라 그러고 왜 가자 그랬냐고, 너가 나 딴 데 가려고 그러는데 네가 그냥 같이 가자 그러지 않았냐고 막 그러지 마셔요. 피해갈 수 없는 고난이라면 주와 함께 그 길 가셔요. 원망하고 불평하지 말고 풍랑 속에 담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면서 승리하십시오. 이게 옥토신앙이에요. 이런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요. 그러면 우리가 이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첫 번째는요. 두 가지가 있는데요. 믿음의 자리로 가야 돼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읽을 때요. 좀 이상한 일이 있어요. 제가 읽을 때마다 조금 이게 뭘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는요. 첫째는요. 이 길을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이 제안해서 온 길이에요. 이상하잖아요. 예수님이 제안해서 야, 호수로 가자. 그래서 갔는데 풍랑이 온 거예요. 22절에 나와 있고요. 23절에 보니까요. 이 풍랑 속에서 예수님이 자요. 얼마나 피곤하셨길래 이런 상황에서 주무실까요? 주무시는 것도 이상하지만, 네? 일부러 주님 눈 안 뜬 거 아닐까요? 이렇게 일하고 있다가 야, 얘네들은 어떻게 예수님 이러신 것 같아요. 이러실 수가 없어요. 빨리 깨가지고 야야야 걱정하지 마 그러셔야 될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함께 한 자리인데 너무 이상해요. 또 이상한 거는요. 일어나셔가지고요. 제자들을 뭐라고 부르시는가? 믿음이 없는 자들아 이러면서 야, 아유 내가 자는 동안 너 수고했다. 위로하고 막 이러셔야 될 거 아니에요?
오늘 본문 너무 이상해요. 예수님의 모습이, 행동. 평상시 같지가 않으세요. 우리 신앙생활 하는데 이런 경우가 많죠? 이해가 안 되는 일이 많아요. 힘들어 죽겠는데 나는 정말 죽을 것 같은데 예수님이 가만 계시네요. 주무시는 것 같아요. 어떤 때는 정말 그래서 좀 서운해요. 하나님 앞에. 꼭 이러셔야 돼요, 하나님? 막 이러고 싶어요. 우리가 믿음의 눈이 없으면, 믿음이 없으면요, 이해가 안 돼요. 여러분, 지금 주님이 이 상황을 모르실 리가 없습니다. 주님은 배를 타실 때 이미 바람이 불 것도 아셨어요. 사실은 주님이 이때를 맞춰서 배를 타신 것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주무시고 계신데요. 그냥 주무신 것이 아니에요. 여기 주님의 섭리가 있고 뜻이 있습니다. 왜요? 제자들의 믿음을 성장시키고 훈련하시려고. 고난을 훈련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여기에 굉장한 요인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풍랑을 통해 제자들 자신의 연약함을 알도록 하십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제자들은 어부 출신들이잖아요. 바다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들입니다. 풍랑쯤은 웬만한 풍랑쯤은 내가 야 해결할 테니까 좀 가만히 있어. 이러고 팔 걷어붙이고 아마 이랬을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어부로서의 경험과 용기와 지혜를 다해서 열심히 문제를 해결하기 시작했어요. 소용없어요. 네. 여러분, 큰 풍랑이 부니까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두려움에 딱 사로잡히니까요, 꼼짝을 못하겠어요. 고양이 앞에 쥐가 그렇다죠? 딱 굳어요. 제가 여러분들 옆에서 막 고난을 이겨냅시다 막 이렇게 설교하잖아요. 고난 딱 닥치면 무기력해요. 무기력해. 인간적인 방법 소용없던데. 오히려 인간적인 방법으로 극복하려고 하면 할수록 더 깊은 늪에 빠지고 탈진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아마 그 경험하셨을걸요. 지금 제자들은 주님을 따라다니면서 말씀을 배워왔고 주님의 행적과 기사를 보아왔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자기들이 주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믿는다고 착각했었을 거예요. 그러나 실상 이들은 아직은 믿음이 연약했어요. 제자들은 그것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25절에서 주님께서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잘난 척 그만하고 너희 약함을 인정해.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야. 여러분, 자기가 강하다고 생각하면요, 하나님 의지 안 해요. 나의 약함이 하나님의 강함이라는 거 여러분 아실 거예요. 고린도후서 12장 9절 10절 여러분에게 여러 번 소개해드렸죠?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여러 약한 것들을 통해서. 10절에 보니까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이게 기독교의 진리예요. 내가 죄인입니다. 하나님, 나는 약합니다. 도와주세요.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진짜 믿음. 이 제자들은 앞으로 주님이 승천하신 다음에 지상의 교회를 세워나갈 자들입니다. 유대 왕국의 위협과 로마의 핍박 앞에서도 그리스도를 전해야 할 자들입니다. 이보다 더 큰 험한 광풍도 믿음으로 이겨내야 할 자들이에요. <clears throat> 그러기 위해서는 이들에게 더 큰 믿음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일부러 이들을 훈련하려고 지금 바닷속으로 끌고 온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때로 우리에게 더 큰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풍랑 속으로 끌고 가십니다. 그러고는 가만히 계셔요. 너 한번 해봐라. 네가 그렇게 잘났니? 네가 그렇게 똑똑해? 스스로 한번 해봐. 한번 해봐. 그때 믿음의 사람들은, 아, 주님, 내가 할 수 없어요. 도와주세요. 하고 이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기 전에는 주님 도우심 필요 없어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주님 그냥 주일날 나가서 예배 드려줄 테니까 그냥 건들지 마세요. 나 잘 지낼 테니까. 이러면서 산다니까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주님 저 도와주세요. 주님 도와주님 아니면 안 돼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진짜 믿음을 갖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여러분이 어려움을 겪는데 주님이 주무시는 것처럼 느끼십니까? <clears throat> 주님께서 여러분을 지금 훈련하고 계신 거예요. 믿음을 성장시키는 과정이에요. 주님 의지하십시오. 믿음의 자리로 나가셔야 돼요. 또 하나는요, 이 풍랑은요, 예수님을 알게 하기 위한 주님의 장치예요. 여러분, 고난의 가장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가 예수님을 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24절에 예수님께서 딱 일어나셔가지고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까 잔잔하게 되죠. 제자들이 깜짝 놀랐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요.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함에 순종하는가. 예수님이 누구예요? 자기 선생님이지. 이때까지 따라다녔는데 이제 풍랑 앞에서 그가 누구였지? 아, 이런 분이었어? 예수님을 딱 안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고난이 오기 전에는요, <clears throat> 예수님 의지 안 해요. 그분이 창조자고 뭐 구원자고 나를 사랑하시고 입술로는 그러는데요, 진짜는 안 믿어요. 이제 예수님 내가 해결하려고 그러고 내가 이때까지 잘 해결하고 살아왔거든요. 그분이 보이지 않아요. 풍랑이 일어나기 전에는요, 자기만 보이고요. 뭐 찬양되면 찬양되지. 내 경험, 내가 가진 그거 가지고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주님 없어도 돼요. 고난 앞에서 딱 무릎 꿇어봐요. 아, 주님 계셨군요. 그리고 주님이 보이기 시작해요. 욥기 42장 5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우니. 누구 한 말이에요? 욥이 한 말이에요. 욥기 42장은 욥기의 결론이에요. 욥이 수많은 겪고 난 다음에 고난을 겪고 난 다음에 고백이에요. 하나님 죄송해요. 나 이때가 잘난 줄 알았어요. 나 하나님 잘 본 줄 알았어요. 근데 그때는 그냥 이렇게 주워 들은 귀로만 예수님을 경험한 거예요. 주님. 근데 무서운 고난을 겪고 나고 나니까 주님이 이제 생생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고난 속에서 주님을 만나지 않은 사람은 이건 무슨 말인지 몰라요. 주님이 정말 내 안에 계셨고 나와 동행하시고 인도하시고 나를 사랑하셨고 이제 주님 아니면 안 되겠어요 주님 이러면서 살아요. 이런 사람은요, 빌립보서 3장 7절 8절에 의하면요, 포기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예수님을 아는 게 가장 소중한 고상하기 때문에요, 내 유익하던 것을 해롭게 여기고 사람들 막 거기 목숨 걸고 이거 가지려고 막 피 터지게 싸우고 그러는데, 아 그래요? 그럼 당신 가지세요. 난 더 소중한 거 있어요. 이러면서 살 수 있어요. 이 예수님을 만나면. 그래서 이 제자들이 두려움의 대상이 바뀌어요. 24절에서는 풍랑 무서워하다가요, 25절에서는 예수님 무서워해요. 두려워해요. 경외한다는 거예요. 두려움의 대상이 바뀌어요. 예수님 진짜 만나기 전에 세상이 두려운 거예요. 고난이 막 무섭고, 망하면 어떡해, 막 우리가 죽겠나이다, 막 이러고. 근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면 이제 이 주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돼요. 주님 앞에서 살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의 풍랑, 사업장의 풍랑, 건강의 풍랑이 밀려와서 죽을 것 같을 때 그냥 내 팔자야, 내 운명이야 이러지 마셔요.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창조자 전능자 예수님을 만나고 알아가고 체험하는 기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이게 바로 옥토신앙이에요.